십삼 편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둠의 시간이 지난 그 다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제 기도는 왜 이렇게 응답이 없습니까? 우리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이런 기도를 해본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과거의 어느 시점이 아닌 오늘일 수도 있고 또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이 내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음은 단순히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는 하소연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의 끈을 놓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말씀을 읽어도 아무 감동이 없을 때, 예배의 자리에서도 마음이 식어버렸을 때, 우리 영혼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을 거야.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 뭐 이쁘다고 생각하시겠어? 오늘 본문 시편 십삼 편의 다윗은 바로 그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단 두 절에서 네 번이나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다윗의 고통이 길었던 까닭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침묵이 길었던 까닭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의 여정을 걸으면서 때로는 하나님 침묵의 시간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병상에 누워 있는데 아무런 돌보심을 느낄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 문제 앞에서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데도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없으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경제적으로 벼랑 끝에 서 있을 때조차도 아무런 도우심을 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의 시간이 하나님 침묵의 시간이고 바로 그때의 그 마음이 다윗의 탄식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조엘 비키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적 침체는 기도가 먼저 식는 것으로 시작된다. 여러분, 침체는 한자어로요, 진전되지 못하고 한자리에 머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런 침체가 올 때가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현상을 영적 침체다라고 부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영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영적 침체입니까? 아니면은 영적으로 활기가 넘치는 그런 상황입니까? 그런데 조엘 비키 목사님의 말처럼 이런 침체는 어느 한순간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에이, 조금 피곤하니 오늘은 기도를 쉬자로 시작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은 다음에 읽지 뭐 이어지고요. 그리고 예배가 감동의 자리가 아니라 점점 의무의 자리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은 어느새 겨울로 점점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죠. 기도가 얼고 말씀의 감동이 멈추게 됩니다. 성도의 교제도 귀찮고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점점 커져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때 세상은 더 매혹적으로 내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세상 친구가 더 살갑게 느껴지게 됩니다. 세상의 기쁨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주님과의 거리는 멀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런 겨울에 믿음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믿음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한 깊은 작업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나의 마음을 겨울 속에 두시지만은 그 겨울 속에서도 봄의 씨앗을 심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윗은 탄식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주님, 왜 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왜 제 원수들이 나를 이겼다 자랑하게 내버려 두십니까? 그런데 이런 탄식을 세상 사람들은 불신앙이라고 쉽게 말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왜 감사하지 못하냐고 비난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탄식하는 것을 적극적인 믿음으로 받아주십니다. 솔직한 기도로 여겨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이런 탄식은 그의 영혼에 외치는 갈급함의 함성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왜 다윗의 이런 탄식에 침묵으로 일관하시는 것입니까? 왜 이렇게 응답을 늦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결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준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일하시지만은 조용히 일하십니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께서 속 시원하게 우레 같은 소리로 신속하게 응답 주시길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침묵으로 응답하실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침묵은 내가 너를 버렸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내가 지금 너를 다듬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그의 책 기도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길은 단 하나, 어둠 속에서도 노를 젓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노를 젓는다는 것은 기도가 막혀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노를 젓는다는 것이 뭐라고요?
기도가 막혀도 기도를 하는 것.
예. 자, 눈을 뜨시고 저를 보세요. 예. 눈을 감으면은, 예, 우리 교회는 신기한 장치가 돼 있어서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눈을 뜨고 저를 보셔야지 말씀이 마음속에 들어오고 영혼의 힘을 얻게 되고 어? 다시금 새롭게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눈 감으시면 안 됩니다. 눈을 뜨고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십시오. 예. 여러분, 노를 젓는다는 것은 뭐라고요?
기도가 막혀도 기도를 하는 거.
예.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끈질기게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이 사라져도 예배하는 것입니다. 눈물이 없어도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느낌이 없으면 신앙이 없는 줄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믿음은 우리의 얄팍한 느낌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여전히 그분이 내 하나님이심을 붙드는 것, 바로 이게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나의 인생을 새벽으로 이끌어가는 노젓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노를 젓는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기도가 짧아도 괜찮고 말씀이 한 줄밖에 안 읽어져도 괜찮습니다. 그 한 줄이, 그 짧은 기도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그 방향은 이미 올바른 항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물론 지금 다윗의 상황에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윗이 안고 있는 문제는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의 마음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둠 속에서 다윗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바로 이 사실이 모든 걸 바꾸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경은 변하지 않아도 이 사랑 하나만 있으면은 내 영혼에 다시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눈을 뜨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은 더 가까이 있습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밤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구가 생긴 이후 어둠이 물러가지 않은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지나고 있는 이 어둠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벽의 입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은 이 어둠을 통해서 나를 단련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을 더 깊은 신뢰의 자리로 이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영혼의 어두운 밤은 나를 약하게 만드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믿음이 진짜가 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뜨거운 감정이 아닙니다. 그 어떤 새로운 예배 형식도 아닙니다. 필요한 건 단 하나, 믿음의 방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의 노를 다시 잡아야 합니다. 말씀의 노를 다시 붙들어야 합니다. 감사의 노를 다시 젓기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여기에 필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두운 밤을 지날 때 필요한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 대한 믿음입니다. 분명 어두운 밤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허용하심 안에서 우리에게 찾아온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확실해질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노를 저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말씀 보고, 계속해서 예배 드리고, 계속해서 감사의 노를 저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내 배의 키를 잡고 계십니다. 우리가 저어가기만 하면 그분은 반드시 은혜의 순풍을 불어주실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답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젓기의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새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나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나의 눈물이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그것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계속해서 나의 이름을 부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큰 걱정과 근심의 소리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했을 뿐입니다.
육 절 말씀에서 고백하는 다윗의 마지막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다윗의 눈앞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마음 안에는 이미 구원의 새벽이 밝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어둠 속에서도 계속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어둠을 통해서 나를 더욱 빛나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한 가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어두운 밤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그것은 내가 어두운 밤을 지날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선물은 내가 전보다 더 자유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전보다 좀 더 쓸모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전보다 좀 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두운 밤이, 밤을 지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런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전보다 좀 더 긍휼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전보다 좀 더 굳건한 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어둠의 시간이 지난 그 다음에 나에게 도착합니다. 새벽과 함께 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영적 침체를 벗어나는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와 말씀과 예배의 노를 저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